안녕하세요, 유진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자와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근데 제가 보시다시피 좀 넙대대한 얼굴이라서 모자가 좀 안 어울리거든요. 그 점 참고해주세요. 먼저 머리를 반으로 나눠서 양쪽으로 분리해 주신 후에 이 베베 꽃머리를 귀 뒤에서 꽈리를 틀어서 핀을 찔러주세요. 그냥 돌돌돌 돌리기만 하면 나중에 이 중간 머리들 이렇게 붕붕 떠 있거든요. 그거 안 이쁘니까 반 나눠서 윗머리 아랫머리 처음에는 두 가닥 따기로 베베 꼬신 후에 돌돌돌 돌려주세요. 돌돌돌 돌려서 이 번 만들 때 왼손은 중심 잘 잡고 계셔야 돼요. 머리숱이 너무 많고 너무 길어서 번이 커지시는 분들은 고무줄로 먼저 묶고 핀으로 위아래 고정해주세요. 이제 이 머리들을 세등분을 해서 기본 따기 아시죠? 기본 따기로 따주세요. 앞으로 가져와서 거울 보면서 바깥쪽 머리가 가운데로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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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으셨으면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은 머리를 이제 가닥 가닥 있는 머리에 가장자리 머리를 얇게 잡고 바깥으로 살짝 당겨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튀어나온 머리도 예쁘려면 컬이 있어야겠죠? 이번엔 지네 머리로 따아볼 거예요. 머리 반으로 나눠서 왼손 검지가 바깥쪽 머리를 뒤로 뒤집어주면 반대손이 가져가고, 검지가 또 머리카락 조금만 떼서 뒤집으면 반대손이 가져가고, 뒤집고 반대손 주고 뒤집고 반대손 주고, 대신에 중간중간 짱짱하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끝머리까지.
이쪽은 너무 대충 땄다. 그쵸? <laughs> 근데 이렇게만 있으면 또 안 이쁘잖아요? 이제 이 머리들을 펼쳐주세요. 모자 썼을 때 이 지네머리가 특히 더 예쁜 것 같아요. 창이 좀 넓은 모자 썼을 때 찰떡이죠. 자, 이번엔 머리 닦는 게 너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거예요. 오랜만에 이렇게 양갈래 머리 하니까 조금 어려진 것 같아요. <laughs> 머리를 10cm 간격으로 묶어주세요. 묶으신 후에 세로로 머리를 구분하시고 밑에 머리를 뒤집어서 쏙 빼주세요. 빼주셨으면 손으로 가닥가닥 가닥가닥 또 밑에서 10cm. 굉장히 간단한데 나름 상쾌하죠? 치켜 올려도 금방 축축 처지잖아요. 조그마한 집게핀을 3분의 1 정도 머리를 분리하셔서 집게핀을 뿌리에 착 꽂아주세요. 꽂아주시고 겉머리를 놔주시면 이렇게 빵 살릴 수 있어요. 이걸로도 부족하다. 그러면 이런 꼬리빗이나 롤 드라이 할 때 쓰는 브러쉬 있죠? 브러쉬로 뒤집어서 빠구 빗질 해주세요. 빗질 해주시고 놔주시면 이렇게 풍성한 포니테일을 만드실 수 있어요.
이번엔 그냥 묶은 머리 말고 캡모자와 잘 어울리는 따키머리 해볼게요. 기본 따키 먼저. 대충 따만 놔도 훨씬 상큼하죠? 마지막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꾸로 따키예요.
개인적으로 캡모자 쓸 땐 기본 닦기나 거꾸로 닦기가 예쁜 것 같아요.
숱이 없는 분들은 가닥가닥 부풀려서 조금 풍성해 보이게 따은 머리 만들어주세요. 이미 스타일링 잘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너무 뻔한 내용일 수 있는데 저 나름 다양하게 준비해봤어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